다음 주에 어, 사과 further reading도 들어갑니까?
네.
어, 자, 까지 한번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 할 차례예요, 그죠? Third부터 하면 되겠습니다. 아, 바로 한번 갑니다. 자, third, be connected. 자, 세 번째 연결되어짐을 당하세요. 자, be 플러스 pp. 자, 뭐예요? 수동태 썼는데요. 그냥 수동태 쓰지 않고 앞에 동사 원형을 갖고 가고 있어요. 그죠? 동사 원형은 뭐 하는 것이다? 명령하는 것이나 청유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주말에 했었죠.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allow yourself to. 자, 똑같이 갈게요. 동사 원형 보셔야 돼요. 자, 당신 스스로에게 허락해 하세요. To ask for help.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이요. From people. 누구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어떤 사람들인지 안 나왔어요. 그죠? 선자 이렇게 써놓고요. 저는 whom 대신 who 써도 상관없다. that 써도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 그랬을까? 뒤에 보니까. 자, 어떤 사람들이 합니까? You can trust. 당신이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데 누구를 신뢰하는지 안 나왔어요. 그죠? 사람들을 신뢰하겠네. 그러니 얘는 뭘로 쓰인 거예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whom이나 who, that 혹은 지워도 상관이 없다. 자, such as는 뭐뭐와 같은이라는 전치사였어요. 그죠? like와 똑같습니다. Friends, 친구라든가 family members, 가족 구성원이라든가 or counselors, 상담가, 그죠? 상담가라는 뜻입니다. 상담가 선생님들과 마찬가지인 분들 말이죠. Talking about your issues with someone can help you see uh, your situation with more clarity and respond to it with more strength. 자, 괜찮아요. 얘기하는 것은 그렇잖아요. 얘기하는 것 은는이가 아니라 이거 주어로 쓰였네요. 뭐가요? 동명사가요. 그죠? 자, 우리 전명구 잡아볼까요? 당신의 issues. 전 단어부터 잡아요. 그죠? 이슈 뭐랑 똑같은 거다? problem과 똑같은 거다. 문제와 쟁점 이렇게 얘기했다. 그죠? 자, 당신의 문제와 쟁점에 대해서 with someone, 누군가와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전명구 잡혔어요. 그죠? 자, 실제 동사 어디 있다고? 여기 있는 거예요. Can help. 얘가 동사인 거예요. 그렇죠? 알겠습니까? 네, help는 무슨 동사였습니까? 또야 준사역 동사였어요. 맞아요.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요거 한번 체크. 도움을 줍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황을 볼 수 있게요. With more clarity. 더욱더 clarity, clear만 생각하세요. 이자는 clear, clear예요. 그죠? 자, 어떻게 깔끔한가? 명료함이라고 합니다. 깔끔하고 명료하게 and respond. 그리고 어떻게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여기 있는 C가 일 번, 자, and 뒤에 respond가 이 번 이렇게 두 가지가 병렬 구조를 돌고 있는 거야.
자, 그것에 어, 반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With more strength. 더욱더 많은 힘을 가지고 말이죠. 됐나요? 자, 그럼 여기 있는 it은 뭘 나타낼까요? them은 왜 안 됩니까, 선생님? 저한테 물어본다면 해석해 보시라. 여기 있는 it은 당연히 앞에 있는 뭐예요? Your situation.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상황은 한 가지니까 it으로 갖다 쓴 겁니다. 전명구 이렇게 잡아놓을까요? 자, good communication helps resilience. 자, 좋은 의사소통은 말이에요. helps, 도와줘요. 다시 한번 단어 제일 중요해요. resilience 뭐라고요? 회복력 이렇게 얘기했어요. 탄력성, 회복력. 기억납니까? 자, this is the reason why resilient people tend to create good support networks. 자, 이것이 바로 this is 이것이 바로 이유랍니다. 아, 이유, 어, 이유가 보어인데 선행사로 잡혀서 그럼 뒤에 있는 why 뭐로 쓰이는 거라 했어요? 이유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걸 뭐라 부른다? 관계부사. 이유가 선행사였으니까 why 갖다 쓴 거다. 그죠? 지워도 되겠다. 자, resilient people. 이렇게 회복력 있는 사람들은 말이죠. tend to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요. 뭐뭐 경향이 있다. 자, 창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엇을요? 좋은 support network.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네트워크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경향들을 가지고 계세요. 그죠? 자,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과 자꾸 어, 대화를 많이 해야지 회복력이 더욱더 많이 생긴다. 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I'm not saying that these strategies are easy or remove all stress and suffering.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대로 가볼까요? I am not saying. 나는 얘기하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무엇을 얘기했는지 안 나왔으니까요. that은 당연히 목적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일 거예요. 맞습니까? 자, these strategies. 자, 뭘 얘기하는 게 아닙니까? strategy랑 tactics 두 개밖에 없다. 그죠? 전략과 전술들. 이런 전략과 전술들이 말이야 are easy. 쉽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일 번 됐습니까? 또는 remove. 자, 혹은 제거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제거하다 이 번 이렇게. 자, all of stress. 모든 스트레스나 suffering, 고통이죠. 고통들을 모두 다 제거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Still. Still과 yet 같은 경우는 아직도 여전히 하지 말고 뜻은 무슨 뜻이다? but과 같은 뜻이다. 그죠? 그러나, 그죠? 그러나 I urge you to practice them whenever you can, particularly when you are under stress. 자, 그러나 말이에요. 나는요, urge. Urge는 무슨 뜻입니까? 촉구하다. 자, 부탁하고 촉구하는 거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당신이 말이죠. 왜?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듣기인데요?
다 했어요.
어, 왜?
들켜나서.
자, 자, 당신에게 촉구합니다. 뭐 할 것을 촉구해요? To practice. 연습할 것을 촉구하죠. 그죠? 자, 뭘 연습합니까? 그것들을 앞에 나와 있는 그런 어, 전략들 얘기죠. 전략들을 어, 연습할 걸 촉구합니다. Whenever, ever는 든지 언제든지 you can, 당신이 할 수 있을 때마다 연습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Particularly, 특별하게 when you are. 자, 언제입니까? 당신이 under stress, 스트레스 상황 아래에 놓여 있을 때 연습해 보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Remember that there is no better time to build your resilience muscle than the moment when you are in the middle of adversity and uncertainty. 오늘은 단어의 날이에요. 단어부터 외우고 가자가 제 핵심 철학이에요. 그죠?
자, remember 기억하세요. 동사 원형이요. 기억, 기억하세요. 뭘 기억하는지 안 나왔네요. that 뒤에 있는 걸 기억합니다. 그죠? 목적어 자리에 일반 접속사겠다. 그죠? 자, there 뒤에 is인지 아니, 잉, 꽝 뒤에 보자 그랬어요. 그죠? 더 나은 시간, 시간은 못 세니까 단수를 잡았어요. 그죠? 더 나은 시간은 없습니다. 뭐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답니까? 우리가 어, 쌓아갈 수 있는 시간, 앞에 있는 명사 꾸미니까 형용사용법이겠다. 그죠? 당신의 이런 resilience, 회복력의 근육을 쌓아가는데 더 좋은 시간은 없습니다. than은 뭐뭐보다잖아요. 그죠? 뭐보다 the moment, 순간보다. 어떤 순간인지 다시 한번 선행사 순간으로 잡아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When 뭐로 쓰였다고요? 관계 부사요. 시간을 나타나는 어떤 시간보다요? You are in, 당신이 어, the middle of, 한가운데 있는 시간보다. 어디 한가운데 있답니까? 우리가 adversity, 고난과 역경 이렇게 불렀어요. 고난과 역경의 한가운데 있을 때가 최고의 시간입니다. And uncertainty, 다시 한번 어, 불확실의 한가운데 있을 때가 최고의 시간이에요. 그때 연습하셔야 됩니다. 회복력은. 그래야 회복력이 생겨요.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가봅시다. Practicing uh, resilience uh, during tough times helps you endure and grow stronger. 다시 한번 오늘은 단어를 꼭 핵심적으로 해야 되는 날이다. 그래야지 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회복력을 연습하는 것은 동명사 다시 한번 주어 나왔어요. 그죠? 동명사 주어인 걸 선생님이 이렇게 강조한 이유가 있겠죠. 그죠? 자, 동명사 주어면 셀 수 없으니까 동사 어떻게 한다 했어요? 단수예요, 복수예요? 그렇죠. 단수를 잡는다 했어요. 그죠? 됐습니까? 자, 이 어떤 어, during은 전치사예요. 이 힘든 어, 거친 시간 동안에 자, 회복력을 연습하는 것은 도움을 줍니다. 딱 봐도 아까랑 똑같이 돌겠어요. 그죠? 준사역 동사니까 자, 당신이 뭐 할 수 있도록 사실 to 써야 되는데 안 써도 상관없다. 여기만 그러냐? 아니다. 뒤에도 마찬가지겠다. to 써야 되는데 안 써도 상관이 없겠다. 자, endure 무슨 뜻입니까? 견디다요. 그죠? 견딜 수 있게. 자, 그리고 뭐 할 수 있게? 성장할 수 있게. 자, stronger 더욱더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However, 그러나 you can also apply these strategies to everyday small stresses or minor challenges. 자, 그러나 말이죠. 당신은 또한 자, apply, apply 두 가지 뜻이 있다 했어요. 저번에도 했습니다. 하나는 지원서 할 때 지원하다. 자, 이 번 무슨 뜻? 적용하다. 자, 오늘 당연히 뭘로 썼다? 적용하다. 로 쓰시면 되겠다. 당신은 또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을요. 어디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까? To everyday, 매일매일의 작은 스트레스나 minor, 사소한 거예요. 그죠? 사소한 그런 도전과 역경들의 말이죠. Then, 그런 이후에 you will gradually become. 자, 당신은요, 오늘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 우리 점점 점차적으로 gradually 어, 부사입니다. 자, 점차적으로 become은 be동사랑 똑같아요. are 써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자, 점차적으로 become more able to. 그러니까 are able to니까 can과 똑같은 뜻입니다.
자, 뭐 할 수 있답니까? 다룰 수 있게 됩니다. Deal with. 다룰 수 있게 만들어요. 무엇을? Big ones. 큰 것들을 말이죠. 자, 그럼 여기서는 ones 왜, 왜, 왜 ones입니까? one도 아니고요. 위에 있는 뭘 나타내는 거예요? Challenges 이거 나타내는 거예요. 그죠? 혹은 stresses 이거 나타내는 거예요. 그죠? 위에도 복수니까 밑에도 복수 써야지. 이 정도 보는 거야. 괜찮았나?
네.
오케이, 좋아요. 자, resilient people tend to be happier and more fulfilled because they are less afraid of failing or challenges. 자, 이렇게 회복력 있는 사람들은요, tend to 뭐뭐한 경향이 다 지운다니까 그럼 비동사랑 똑같아. 자, 더욱더 기쁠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욱더 fulfilled, 충만해어지는. 어, 선생님 fulfilled 왜 ed예요? 이거 감정의 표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감정이 사람들이니까 있네요. 그죠? 감정이 있는 것은 우리가 뭐로 표현한다 그랬어요? 수동으로 표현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피피 갖다 쓴 겁니다. 더욱더 충만되어진 이렇게 가셔야 돼요. 어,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그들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더욱더 회복력 있는 사람들이 less afraid 조금 덜 두려워하거든요. 자, 전명구 잡을게요. 무엇을요? Of failing 실패하는 것이나 또는 challenges 도전과 역경들을 말이에요. So 그러니 building resilience 했던 거 다시 한번 갑시다. 이런 회복력을 만드는 것은 동명사네. 그래서 단수 무엇을 잡아야 됩니까? 동사는 단수 잡자. 자, is the key. 자, 이렇게 핵심입니다. Not only to overcoming adversity, but also to living a happy life. 자, 잠깐 볼게요. 자, 크게 보자면 뭐가 있는 겁니까? 아, 드디어 not only A, but also B예요. 선생님 일부러 A, B 거기다 쳐놨어요. 그죠? 지금 A랑 B 똑같이 to로 가고 to로 갔어요. 그죠? 뭐뭐에게라는 둘 다 뭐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전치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꼭 기억해 둬야 돼요. 마지막까지 그냥 뒤에 뭐 들어와야 돼요? 명사구 들어와야 돼서 overcoming과 living이라는 동명사 쓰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도 모르게 관성 때문에 to만 나오면 동사 원형 잡는 것 좀 머릿속에서 꼭 기억해 놔야 돼요. 전 알겠습니까? 요거 시험에 나오기 되게 좋은 포인트겠죠? 그죠? 천천히 오케이?
네.
자, 해석 갑니다. Not only to overcoming, overcome 뭐라고 해? 극복하다. 자, 이 어떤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는 데 대해서만 핵심이 아니라 but also to living a happy life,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에도 핵심적입니다. 되셨습니까? 아, 해석부터 해서 단 한 글자도 안 놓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오늘 여기서 일, 아, 삼 과를 거의 다 끝내고 가셨으면 난 참 좋겠어요. 그죠? 오늘 다섯 명을 불렀는데 <laughs> 두 명이 왔습니다. 아, 놀라운 지경인데요. 그죠? 다음 주에는 제가 다섯 시 학교 끝나자마자 다섯 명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주말에 어, 시간 남을 때 다시 저번처럼 further reading까지 다 해갖고 끝내드릴 거예요. 오케이?
네.
지금 빠르게 삼 과 다시 한번 싹 다 복습하세요. 자, ready, start! 이것도 바로 올려드릴게요.